푸르 동해에 떠오르는 아침 누구의 머리 위에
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야, 이거 차 렌트비가 컴카네.
약 500m 전방에 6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숲속에 숨어서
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. 주의하십시오. 약 500m 전방에 60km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약 500m 전방에 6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자, 시청자 여러분, 설명절을 잘 보내셨습니까? 함백산 도깨비도 어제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, 어제 설날에는 원래 일을 하는 날인데, 회사에 이렇게, 말씀을 드려가지고, 하루 쉬는 걸로 했고, 우리 시청자님들 잘 아시겠지만 이틀 하고 하루 놀고, 태백은 다른 데는 모르겠는데 태백은 그렇게 돼 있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또 원래 쉬는 날이고, 이래가지고 계속 방구석에 누워 있으려니까 뭐라 그래야 되나, 하여튼 몸이 건질건질해서, 설날에 어디 뭐 험한 데라든가 이런 데는 갈 수 없겠지만은 가까운 데 가서, 이제 절기상으로는 봄 아닙니까 여러분. 아직 물론 눈도 많이 오고 추운 날도 다소 있겠지만은 역시 대세는 겨울이 가고 있다. 요런 쪽으로 이렇게 계절이 변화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자, 가까운 데 가가지고 좋은 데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숲속이 숨어서 외로워하는가.
지금 함백산 도깨비가 지나가고 있는 곳이 이 태백시가 되겠습니다. 태백시. 오늘은 그 삼척 쪽으로 한번, 태백시와 삼척은 이웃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말차는 그렇게 멀지가 않습니다. 고개만 하나 넘어가면은 삼척이고, 또 하나 넘어오면은 태백이고. 옛날에 우리 태백시가 삼척군에서 분가를 해서 태백시로 됐기 때문에 약 30여 년 전에는 태백과 삼척이 한 동네였다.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옛날에는 삼척군, 뭐 장성읍, 황지리 뭐 이렇게 됐던 것 같은데, 삼척에서 분가를 해서 나온 동네가 지금의 그 동해시, 태백시, 삼척시 뭐 이렇게 되는데, 삼척군에서 세 개의 시가 생겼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겠습니다, 여러분. 바로 갔네. 어이구, 마차 탔네, 마차 탔어. 눈 올라가나 날씨가 어째 이상하다, 오늘. 눈이 올라나 비가 올라나 우수 장마치르나 이 세상 사랑하는 노래
약 500m 전방에 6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다시 내게로 돌아온다면 반겨주려나 애타는 사람이.
약 500m 전방에 60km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자, 오늘은 연휴 중이라 그런지 설 명절, 연휴 기간 중이라 그런지 차도 별로 없고 아주 조용하고 한가한 모습이 이 태백에도 보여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야, 맨날 차도 이리 없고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.
전방에 철길 건널목입니다. 전방에 철길 건널목입니다.